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월 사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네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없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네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발람이 자기 백성을 저주하러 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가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혹여 가게 되더라도 하나님이 알려준 말만 전하는 것이 차선일 것입니다. 그런데 발람은 재물에 눈이 어두워져서 모압 왕 발락을 만나러 갑니다. 발람이 길을 나서자 하나님이 크게 노하시고 천사를 보내 발람의 길을 막으십니다. 탐욕으로 무뎌진 발람은 여호와의 천사를 보지 못하고 천사를 향해 계속 걸어가려고 했습니다. 만일 발람이 탄 나귀가 천사를 피하지 않았더라면 칼을 들고 있던 여호와의 천사는 그 자리에서 발람을 죽였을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발람은 자기한테 칼이 있었다면 자기 말을 듣지 않는 나귀를 당장 죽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말을 듣지 않는 발람을 일깨우기 위해 나귀의 입을 여셔서 사람의 말을 하게 하십니다. 나귀는 동물만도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무지한 이 예언자 발람에게 자신의 답답함을 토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발람의 눈을 열어 칼을 들고 서 있는 천사를 보게 하셨습니다. 발람은 여호와의 천사를 뒤늦게 알아보고 땅바닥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천사는 발람의 길을 막아선 나귀 덕분에 발람이 살아났다고 그의 어리석음을 책망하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말만 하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발람은 영험한 점술가로 유명했지만 정작 그의 영적 안목은 나귀보다도 못했습니다. 돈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자기의 이익을 쫓는 사람이었습니다. 발람은 자신이 모압 왕의 사신들을 따라 나선 것이 잘못임을 시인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면 돌아가겠다고 했습니다. 이제야 하나님의 명령을 진심으로 듣게 된 거죠. 사랑하는 강서공동체 여러분, 주님께서는 창조하신 세상을 그저 팔짱만 끼고 바라보시는 그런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지금도 그가 만드신 세계를 그분의 섭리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백성을 사랑과 공의로 돌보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당대의 영험한 점술가 발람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기를 원하는 이 모압왕 발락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 천사를 보내서 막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세상의 권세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주님의 보호를 받는 우리가 잘못된 길에 섰을 때에도 주님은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리고 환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알아들을 수 있도록 깨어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특별히 주님께서 no라고 하실 때 고집 부리지 말고 겸손히 나의 뜻을 내려놓고 주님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no라고 하실 때 겸손히 순종합시다.